네, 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0.05%, 코스닥도 0.07%로 양시장 다 강보합 수준에서 마감이 좀 되어졌고요. 어제 미증시가 나스닥이 한 1% 정도 떨어졌고 다우가 0.3% 정도 하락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 초반에는 이제 걱정이 좀 있었죠. 여기서 만약에 뭐 갭하락하고 이렇게 떨어지는 봉이 나오게 되면 야, 이건 뭐 단순히 하루 이틀 문제를 떠나서 또 정말 답답한 구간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다시 돌리려면 시간도 무지하게 걸릴 거고요. 그래서 야, 오늘 좀 중요한 날이다 생각을 했는데 뭐 생각보다 갭하락도 크게 하지 않았고 좀 장중에 잘 버티는 모습이 나오면서 이틀 동안 요렇게 일단 241선을 잘 지지해주는 모습이었고, 어제 제가 시황 멘트 드릴 때 뭐 수급이나 이런저런 뭐 시장 지수의 흐름을 봤을 때 이 가격대를 훼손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는 아닌 것 같다. 웬만하면 좀 지켜주려는 의도 같다. 그렇게 좀 멘트를 드렸었는데 다행히 여기를 좀 잘 지켜주고 마감 일단 되어졌는데 뭐 아직까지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 FOMC 회의를 앞두고 관망세가 짙고요. 미증시는 좀 조정이 나왔었고 우리 증시는 뭐 지금 요날 뽑아주고 하루 이틀 3일 거의 지금 이제 4일 동안 답답한 흐름이 좀 뭐 장중에 뭐 반등은 당연히 있었지만 4일 동안 이렇게 이제 조정이 나오니까 시장 자체가 굉장히 답답하고, 이렇게 뭔가 이제 지수의 힘이 역부족일 땐 항상 뭐 이제 인버스처럼 움직이는 코로나 관련주들, 바이오 종목들이 오늘 뭐 어제 오늘 계속해서 강세를 좀 띠는 그런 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가 이제 FOMC 회의에 대한 우려감을 좀 씻어내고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좀 중요한, 여기가 이제 지지 구간이긴 하거든요. 다우도 여기서 이렇게 지지 받고 멋있게 양봉 하나를 좀 뽑아주면 참 좋을 것 같고, 우리 증시도 그렇고 미국 증시도 그렇고 반등이 좀 나올 만한 그런 포인트는 저는 왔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약간 나스닥도 요때랑 움직임 자체는 조금 비슷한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쌍바닥 만들고 요렇게, 그래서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이쁘게 쌍바닥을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서 돌아나가는 상승과 함께 이제 뭐 FOMC 뭐 우려감이 좀 해소되면서, 그러니까 뭐 테이퍼링 가속화하고 그냥 금리 인상 좀 하겠다 이런 식으로 좀 확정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회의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저번 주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이제 시장의 흐름 자체를 뭐 하락으로 꺾을 만한 것은 아니다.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이라는 게 뭐 이제 시장의 성격, 분위기 정도는 바꿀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FOMC 끝나고 나서 그동안 뭐 힘을 못 썼던 나스닥이 그래도 조금 힘을 내주면서 반등을 해줄지, 아니면 지금 누구나 다 예상하고 있는 것처럼 뭐 이제 뭐 경기 민감주 위주의 상승이 좀 이어질지, 그리고 뭐 나스닥 기술주들은 좀 힘을 못 쓰는 그런 어떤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는, 본격적으로 바뀌는 흐름이 나오게 될지, 아니면 그냥 뭐 지금까지 이제 뭐 불확실성에 의해서 좀 지지부진하다가 뭐 양시장 다 좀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 나올지, 아니면 정말 뭐 상상하기 싫지만 추가 조정이 뭐 나오게 될지. 야, 진짜 끔찍한데, 여기서 만약에 뭐 미국도 당연히 뭐 미국이지만 우리 증시도 사실은 진짜 불안불안하고 위태위태한 상황에 있거든요. 이렇게 추세가 점점 점점 완만해지면서 이평선이 이제 거의 다 이제 밀집된 상황이에요. 수렴이라고 우리가 이제 표현을 하는데, 여기서 위로 다시 달려주면 다시 한번 확산됐던 이평선들을 밀집시켜 놓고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파동을 만들어낼 수 있는 파동의 초입 구간이 되지만, 반대로 수렴의 끝에서 꺾이게 되면 정말 진정한 하락 파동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이번 주 뭐 다음 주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코스닥 차트만 놓고 보면 뭐 요때랑 사실은 좀 너무 좀 닮아 있어요. 요때도 뽑고 하루 이틀 3일 4일 정도 지지부진하게 흘러내리다가 좀 시원하게 120선에서 다시 갖다 놓는 흐름이 나왔었는데, 이런 식으로 좀 흘러가 주기를 <laughs> 정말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밤 미국 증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오늘은 뭐 시작부터 바이오로 시작을 해서요. 끝까지 뭐 제약바이오 코로나 관련주들이 좀 강했다. 그리고 최근에 이런 한국비엔씨나 뭐 현대바이오나 이런 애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우리 그 코로나 때문에 제약바이오 섹터가 처음 움직였을 때의 모습이 정말 이렇게 떠오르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참 많이 보여드렸던 차트인데, 신풍제약이 폭등하기 전에, 먼저 이런 모습들, 진짜 토가 나오죠. 토 나오는 이런 차트는 뭐 신풍제약뿐만 아니라 이렇게 뭔가 좀 대시세를 내기 전 구간에서 정말 이렇게 거의 뭐 이제 안 털릴 수가 없이 이런 식으로 뽑고 거의 원위치까지 죽이고 뽑고 뭐 원위치까지 죽이고, 이런 패턴들이 좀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뭐 한국 비엔씨도 보면 바닥권에서 뽑고 유증 맞고 뭐 하한가까지 갔다가 뽑고 지금 다시 뽑고 이러면서 진짜 요 매물대를 넘어주면서 시세를 내려는 지금 뭐 흐름인 건지 좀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현대바이오도 마찬가지죠. 뽑고 21선 여기까지 뭐 거의 죽였다가 다시 얘도 이제 여기서 단순 뭐 경구용 치료제 기대감에 대한 반등인 건지 다시 이런 식으로 흐름 만들다가 여기를 뛰어넘어주면서 돌파가 좀 나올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뭐 얘네가 지금 차트를 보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문제는 전혀 아니고요. 우리는 그러니까 뭐 단기매매, 단타매매 하시는 분들이 뭔가 이렇게 차트에 너무 맹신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차트 안에서의 뭐 수익 낼 수 있는 구간 패턴들은 존재는 하지만 크게 봤을 때는 차트가 뭐 이쁘다고 다 가지 않잖아요. 그 만들어 놓은 이쁜 차트에는 항상 재료가 지속적으로 더해져야 시세가 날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 뭐 오미크론이 전파력만 높고 위험도는 그렇게 이제 뭐 높지 않다 정도로 중론이 펼쳐지다가 최근에 영국에서 오미크론 이제 사망자가 좀 나오고 다시 뭐 모더나 CEO도 그렇고 뭐 델타보다 위험하지 않다라는 보장이 없다. 요런 식의 또 뭐 분위기가 지금 많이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확진자도 뭐 유럽도 그렇고 우리나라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분위기가 다시 예전에 정말 코로나 초창기 때 그때 장의 느낌을 지금 좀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일단은 뭐 진단키트주들이 움직임이 좀 나왔었다가 초반에 씨젠이랑 랩지노믹스가 먼저 움직임이 있었고, 그러고 나서 치료제 쪽으로 좀 옮겨갔다가 다시 뭐 음압 gh신소재나 뭐 산소호흡기, 의료기기, 뭐 메디아나 메가이씨에스 요런 쪽으로 매기가 좀 쏠렸다가 다시 요 부분은 제가 월요일 방송인가요? 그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정부에서 거리두기에 대한 본격적인 어나운스가 나오게 되면 아마도 음압이랑 의료기기, 요때 얘네들이 이제 한참 치고 있을 텐데 얘네들은 죽고 본격적인 거리두기 수혜주 쪽으로 수급이 확 쏠려가면서 뭐 비트컴퓨터나 뭐 인성정보나 대형 포장이나 제가 좀 무게 둬서 말씀을 드렸던 건 알서포트였던 것 같고요. 재택근무 쪽, 이씨에스, 소프트캠프 요런 쪽으로 수급이 확 이동을 할 가능성이 좀 크다. 그렇기 때문에 거리두기 발표에 대한 분위기를 앞두고는 음압 쪽이나 이쪽은 매매를 좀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이제 거리두기 이제 수혜주 쪽으로 옮겨가는 게 좋지 않겠느냐 그렇게 멘트 드린 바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부에서 드디어 이제 좀 완전한 발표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토요일 날부터 시행을 할 걸로 보여지는데요. 그냥 완전히 공식적인 발표는 아니지만 거의 지금 수도권은 2인 혹은 4인, 비수도권은 4인으로 모임을 지금 제한을 하려고 하고 있고, 이제 식당, 카페 등의 영업 제한도 지금 9시로 거의 분위기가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될 것 같기 때문에 오늘 이제 재택근무 관련주들이 일단 가장 강했죠. 소프트캠프랑 이씨에스, 알서포트가 시간에서 강세를 보였고요. 코로나 관련주들은 이제 좀 고민이 됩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벤트가 발생이 되어졌고, 요게 어떤 그 시세의 시작점이 될까, 아니면 재료의 소멸로 될까, 이 부분이 지금으로서는 최근에 가장 참 많이도 언급드렸었던 이제 싸이월드 관련주나 요런 애들은 그 전에도 이제 현대바이오 있었죠. 요런 애들은 누가 봐도 이제 재료 소멸이 될 것임이 한 90% 이상 이제 그렇게 되는 걸로 볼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요거는 앞으로 흐름이 어떻게 될지 누구도 알 수는 없습니다. 분위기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제 지수의 움직임에 따라서 코로나 관련주들의 힘이 더 받느냐, 조금 덜 받느냐, 요게 좀 갈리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일 당장 내일 미증시가 예를 들어 급등하고 우리 증시도 막 상승을 하게 되면 그동안 좀 많이 빠졌었던 게임, 메타, NFT 혹은 이제 반도체도 지금 조정이 깊게 좀 나왔었죠. 엘엑스세미콘이나 이런 애들 몇 종목을 제외하면 기간 조정이 보통 이제 좀 나왔고, 반도체 쪽은 이런 애들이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아마 지수가 상승을 하게 되면 코로나 관련주들은 이제 같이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지수가 좀 이렇게 비리비리할 때에 비하면 힘이 좀 덜 받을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지수가 좀 비리비리하고 안 좋으면서 섹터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게임, 메타, NFT, 반도체, 2차전지 쪽에 있던 수급이 제약바이오로 전부 몰리면서 얘네들이 힘을 이제 받는 건데, 지수가 상승을 하게 되면 요쪽보다는 아무래도 그동안 주도 섹터 역할을 했었던 섹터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쪽으로 수급이 쏠리기 때문에 코로나주들은 조금 힘을 덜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장 상황을 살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만약에 내일 미증시가 조정이 나와서 우리 증시도 좀 안 좋게 출발을 하고 계속해서 좀 내일도 조정 구간에 들어간다 그러면 아마도 코로나 관련주들이 내일도 많이 좀 강할 수 있겠다. 그래서 일단 뭐 소프트캠프랑 이씨에스는 시간에 상한가 들어갔고 알서포트도 한 5.5% 정도 올랐는데, 갭을 띄우고 추가 상승이 나올지 갭을 띄우고 살짝 좀 약한 모습을 보일지는 시장 상황에 따라 좀 많이 달라질 수도 있겠다라고 저는 일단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에 대한 대응은 내일 좀 분위기를 보면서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치료제 쪽은 쉽게는 안 죽을 것 같습니다. 느낌이. 지금 최근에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뭐 막 이렇게 프랑스에서 뭐 승인 거부당하고 이런 뭐 문제들 때문에 뭐 시장에 빠르게 뭐 이렇게 이제 뭐 독점하면서 출시가 되기는 좀 힘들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일단 경구용 치료제 관련주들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이제 얘네들이 힘을 좀 상승 탄력을 잃을 수 있는 뉴스는 사실은 어제 화이자에서 경구용 치료제 효과가 뭐 한 85% 정도 나온다 이러면서 뉴스가 나와가지고요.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이나 저도 주시했는데 별로 이 뉴스가 크게 작용을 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 뉴스 때문에 화이자 관련주로 예전에 참 핫했었던 우리바이오가 갭을 뭐 15% 가까이 띄우고 윗꼬리도 하나도 없이 이렇게 이제 밀려버렸잖아요. 그리고 우리바이오 말고 또 뭐 있었죠? 제일약품. 그렇다고 얘네들이 뭐 완전히 끝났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요새 뭐 워낙 재료만 받쳐주면 역배열에서 힘있게 올라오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얘네들도 지켜는 일단은 보자. 하지만 뭐 당장 접근을 할 건 아닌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오늘 시장에서는 별로 그렇게 큰 이슈가 되지 못했지만 앞으로 화이자에서 또 백신도 가장 먼저 또 만들어냈으니까 또 기대감이 또 있잖아요. 경구용 치료제도 또 뭐 가장 먼저 만들어내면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이 뉴스가 앞으로 뭐 당장은 아니겠지만 다음 주라도 뭐 또 뭐 FDA 승인건이나 이런 뉴스가 또 나오게 되면 얘네들이 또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국내 이제 경구용 치료제 개발하고 있는 기업들은 조금 이렇게 힘이 빠질 수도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도 일단 지켜는 보고 있는데, 얘네가 오늘 뭐 매집봉이 나왔으려면 요런 형태는 아니었어야 될 것 같거든요. 개인적으로는. 뭐 그래도 거래량이 좀 더 터지면서 왔다 갔다라도 하면서 음봉이 이렇게 떨어졌어야 좋을 것 같은데, 야, 이런 식으로 밀려버리면 이거는 뭔가 좀 매집봉으로 보기에는 조금 힘들 건 일단은 같은데, 조금 더 지켜보기로 하죠. 일단 관중창에만 좀 넣어두고. 그 다음에 뭐 세종메디칼도 최근에 흐름이 참 좋죠. 보시면 뭐 뽑고 요렇게 요런 상황인데, 첫 파동에서는 워낙 이제 바닥 구간에 있었기 때문에 상한가 뽑고 짧은 조정 후에 두 번째 파동까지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 같고, 근데 지금 요렇게 매물대 막혀있는 상황인데, 뭐 여기서 세 번째 파동을 이렇게 뽑기는 좀 어려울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조금 기간과 가격 조정이 필요할 것 같고요. 여기서 이렇게 좀 눌렸다가 이렇게 세 번째 파동까지 갈 수 있을지, 그 부분을 얘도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바이오니아는 이제 탈모 얘가 샴푸였던 걸로 제가 <laughs> 기억하는데, 아무튼 식약처 심사 결과가 12월 중순에 있는 재료로 여기서 힘있게 일단 올라왔다가 이때는 이틀 쉬고 한번 뽑고 다시 이틀 일단 쉬었거든요. 61선 뭐 구간에서 지지받고 다시 이렇게 좀 상승을 해줄 수 있을지 저도 얘를 고민 중이거든요. 공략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어찌됐건 뭐 싸이월드나 예전에 현대바이오 뭐 이제 임상 연구 결과 발표처럼 날짜가 딱 정해져 있으면 이 날짜 뭐 하루 전이나 이틀 전까지 매매하고 딱 끝내면 되니까 불안한 게 없는데, 얘는 그냥 12월 중순이라고만 되어 있으니까요. 언제 정확히 이제 발표가 날지를 모르니까 뭔가 좀 오버나이트을 하기에는 좀 부담스럽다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듭니다. 좋은 결과가 나와서 뭐 이렇게 나오면 좋겠지만 정말 혹시라도 안 좋은 결과가 나오면 최근에 또 무지하게 장 끝나고 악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뭐 예전 뭐 두산중공업 유상증자도 나온 걸로 뭐 시작을 해가지고 최근에 제가 기억을 해보면, 물론 이제 한국비엔씨 다시 이제 뭐 오르긴 했지만 이거 뭐 다시 이렇게 오를지 누가 합니까? 이때만 해도 유상증자 뭐 2천억 해가지고 하한가 가고 뭐 이렇게 이거 다 이제 장 끝나고 공시 나온 거죠, 나온 것들이잖아요. 시간에. 어제는 뭐 램테크놀로지 추가 상장 180만 주였던가요? 나와가지고 반등 하나도 없이 얘도 이렇게 좀 끝나버리고, 오늘은 또 박셀바이오가 뭐 이제 동물의약품, 제가 뭐 이 종목은 매매할 생각이 없어서 잘 뭐 뉴스는 보지 않았었는데요. 아무튼 박스루킨 허가 신청 뭐 철회 이렇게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간에 지금 뭐 하한가에 들어가 있는데 63만 주, 와, 물량 또 좀 많네요. 야, 이러다 보니까 조금 심리적으로 최근에 오버나이트을 좀 하기가, 특히나 뭔가 이렇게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애들 오버나이트을 하기가 좀 많이 쫄린다는 뭐 그런 <laughs> 좀 마음이 있어서 뭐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는 하더라도 좀 장중에 매매하고 오버나이트은 조금 웬만하면 자제하는 그런 식으로 일단 접근을 할 것 같아요. 차트는 좀 참 예쁜데, 근데 최근에 악재 나온 애들 공통점이 보면은 차트를 너무 예쁘게 만들어 놓고 악재를 때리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램테크도 진짜 와 너무 예뻤거든요. 종목만 아니었으면 저도 진짜 뭐 종가 베팅 할 뻔했죠. 근데 종목이 너무 양아치라 아 별로 안 해야겠다 싶었던 거고, 오늘 뭐 박셀바이오도 야 이거 차트 예쁘잖아요. 이렇게만 보면 참, 아, 재밌는 게 시장이 좋을 때는 별로 이런 악재들도 안 나옵니다. 근데 꼭 시장이 안 좋고 불안할 때는 이런 것도 많이 나와요. 참 주식이라는 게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최근에 코로나 관련주들 이 만약에 조정이 나오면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할까 생각해보면 지금 반도체랑 게임, 메타버스, NFT, 2차전지 이 정도밖에 결국은 이제 없는데, 코스닥에서는요. 게임이랑 이쪽은 좀 너무 안 좋다. 최근 분위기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나마 펄어비스 정도만 좀 잘 버티고 있는 것 같고, 와, NC도 참, 이 종목은 저도 좋게는 보고 있지만 단기로 본 건 아니고 좀 장기로 들고 가실 분들은 괜찮겠다 싶어서 말씀을 좀 드렸던 건데, 얘도 별로고, 아무튼 게임주 전체적으로 좀 안 좋아요. 얘는 방송에서 한번 멘트 드렸는데 뽑고 일단은 여기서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는 있어요. 21선 올라오고, 일단 신작 게임 로한 출시라는 일단 재료는 있으니까 한번 뽑아줄지, 아니면 요새 이렇게 차트 있는 것처럼 하다가 떨군 애들도 워낙 많으니까 21선 이탈 전까지만 보고 이탈하면은 좀 대응을 하던지 해야 되겠죠. 게임주들도 다 지금 좀 이렇게 흐름을 많이 이탈해 있는 상황입니다. 컴투스는 쌍바닥을 조금 이제 만들어 놨고, 그래서 게임주도 그렇게 구미가 많이 당기지가 않고, 비트코인이 반등을 좀 했나요? 시간에서 오르는 게 반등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위지트는 이제 3자 배정 유증 때문에 좀 일단 오르는 거고, 요건 이제 개별 뉴스니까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할 것 같고, NFT 쪽도 안 좋아요. 그래서 요쪽은 적극적으로 지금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물론 지수가 반등이 나오면 워낙 좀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양봉 한두 개 정도는 뽑아줄 수 있는데, 얘네들이 여기서 다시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문제거든요. 저희가 막 초단타를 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그나마 이제 섹터 메타버스도 안 좋고, MP, 핑거도 어제 여기 넘겨놓고 그냥 밀어버리던데, 덱스터, 위지윅 스튜디오 다 안 좋습니다. 흐름 별로. 저 아까 제가 그나마 얘가 조금 자리를 만드네 라고 생각이 들었던 거는 얘는 이제 NFT죠. 갤럭시아머니트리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나마 이렇게 좀 쌍바닥 만들어주고 있는 애들만, 그러니까 약간 이제 지수가 반등이 내가 예상이 될 때 게임이나 NFT 메타 쪽에서 몇 종목 좀 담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은 갤럭시아머니트리나 아까 뭐였죠? 게임주 중에서 컴투스 이런 애들 바닥을 그래도 지수 안 좋은 상황 속에서 이렇게 쌍바닥 정도는 만들어 놓은 애들, 이런 애들 위주로 그나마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싸이월드는 이제 17일이 디데이죠.
디데이인데 아마 뭐 내일이 16일이니까 뭐 그래도 한번 불꽃 슈팅이 한번 나오고 죽을런지 아니면 뺐다가 반대로 또 이제 심리를 역이용해서 뺐다가 17일날 런칭하면서 한번 반등을 크게 줄런지 어떻게 흐름이 이어갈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공격적으로 접근을 하기에는 그렇게 이제 뭐 메리트가 막 엄청 있어 보이진 않네요. 혹시 이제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오면 뭐 이런 구간에서 그냥 뭐 단기 반등 노리고 매수 타점을 잡고 뭐 들어가 보는 그런 정도의 매매. 다날은 조금 자리 자체는 애매합니다. 여기서 물론 차트는 누가 봐도 예쁘다라고 할 수 있는 차트가 맞을 거예요. 이렇게 저항대를 놓고 계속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한번 뚫었는데 밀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수렴의 구간이거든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수렴의 이제 거의 끝에 왔고요. 뽑을 건지 죽을 건지 결정이 좀 되어질 그런 자리에 있는데, 저라면은 차라리 이런 식으로 이제 양봉이 만들어지면서 18,000원을 확실히 돌파를 해주면 어쨌든 파동 내려고 그러는 거니까 그때 접근하는 게 낫지, 뭔가 방향성이 아직 결정지지 않은 상황에서 시장 상황도 불안한데 굳이 이 자리에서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아서 얘들도 조금 일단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반도체는 삼성전자는 너무 좀 구미가 당기는 그런 사실은 자리는 맞죠. 정확하게 상승, 하락, 돌파, 여기가 이제 지지가 되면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좀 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는데, 뭐 저희는 뭐 3전 매매할 건 아니니까 이제 제가 1순위로 좋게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던 LX세미콘은 오늘도 상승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좋게 보는 게 주성엔지니어링이고, 세 번째가 이제 제주반도체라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딱 정확하게 1, 2, 3위 순으로 오늘 이제 뭐 상승률이 좀 나왔네요. 주성엔지니어링도 여기서 한번 다시 올려줄지 꺾일지 이건 당연히 지수의 흐름에 따라 달라지지 않겠느냐. 근데 최근에 뭐 시장이 뭐 그렇게 좋았던 건 아닌데 잘 버티고 있는 모습이, 보통 테마주들은 요렇게 버티다가도 이런 모습 많이 보이는, 깨버리는 모습 많이 보이는데, 얘는 그다음에 이제 수급에 의해서 좀 움직임이 강한 애라서 페이크보다는 지금 보시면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죠.
지수만 받쳐준다면 한번 움직임이 상승 쪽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일단 보고는 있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수급 상황이 방금 보여드렸던 주성보다는 그렇게 깔끔하진 않아서 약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외인기관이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종목이라기보다는 뭔가 세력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드는 종목이긴 해요. 그래서 뽑고 죽이고 요렇게 지금 이런 상황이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요렇게 이런 식으로 흐름이 진행이 될지, 요렇게 가면은 여기 이제 고점을 뚫어내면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면 너무 예쁜 모습이 되겠죠. 네, 반도체까지 해서 오늘은 요렇게 좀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요. 저 좋아요랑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